안녕하세요. 공포게임을 무섭지 않게 알려주는 바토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도 유튜브의 가짜 광고들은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있지만 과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더했습니다. 별의별 그지같은 광고들이 범람하던 나날들, 그중 한 광고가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 시작했죠. 이 광고를 본 사람들은 둘로 나뉘었습니다. 광고가 너무 잔인하고 불쾌하다는 사람들, 그리고 신박한 공포게임의 등장에 흥분하는 사람들. 에, 저는 당연히 후자였지요. 그러나 이 광고가 가짜 광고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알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진 않았습니다. 오늘 알아볼 게임은 바로 이 광고의 주인공, 이천십구 년 지그자 게임 아이엔씨에서 발매한 에버테일입니다. 이 가짜 광고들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포켓몬스터를 떠올리게 하는, 아니, 표절에 가까운 그래픽과 잔인하고 기괴한 연출이겠죠? 개인적으로 이런 연출을 굉장히 좋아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런 게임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이 게임의 또 다른 광고를 보실까요? 용? 다른 의미로 유튜브 저질 광고에 걸맞네요. 장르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것 같은데 대체 이 게임 어떤 게임일까요? 구글 스토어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신이 내린 몬스터 육성 알피지, 알피지 팬의 마음에 길이 남을 작품, 아름다우면서도 방대한 open world 알피지, 당장 에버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길. 뭐고 이게? 게임 소개를 읽어볼까요? 몬스터를 붙잡고 진화시켜라. 아름다운 판타지 세계에서 신비한 몬스터와 싸우고 그들을 붙잡고 훈련시켜보세요. 드넓은 필드, 번창한 도시, 무궁무진한 던전을 탐험하는 장대한 open world 알피지가 펼쳐집니다. 공게임 어디 갔어? 이곳저곳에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려고 한 흔적이 보이긴 하지만 사실 이 게임의 장르는 무려 미소녀 가챠 게임, 흔히 오타쿠 타겟층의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보통 가짜 과대 광고의 게임들은 중국에서 제작되는 경우가 많으나 이 게임을 만든 회사는 일본의 게임사인 게 특이하죠. 이 게임의 제작사 지그자 게임 아이엔씨는 이유는 모르겠지만 이 게임을 공포게임처럼 꾸며서 유튜브 광고로 내보내는 스바라시한 아이디어를 내놓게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하나 더 봐볼까요?
이 게임의 이런 광고는 과연 성공했을까요? 네, 성공했습니다. 이 노이즈 마케팅 이후로 다운로드 수가 급격히 늘어났다고 해요. 현재 이천이십사 년까지 운영할 원동력을 얻은 거죠. 물론 가짜 광고와 과한 과금 등등으로 욕은 먹지만요. 하지만 이런 마케팅이 좋은 마케팅이라고 생각되진 않는데요. 그 이유들은 첫 번째로 공포스러운 분위기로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심어주고, 두 번째로 이 게임의 대상층에도 맞지 않으며, 세 번째로 이 게임의 대외적인 이미지, 회사뿐만 아니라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사람들까지 이미지를 실추시켰죠. 거기다가 트위터로 광고 수정을 요청하는 사람들을 차단시키는 등 이해 못할 행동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위기랑 연출은 진짜 좋은데 이런 거 실제로 내주면 안 되나? 그래서 실제로 이 광고를 모티브로 한 게임이 나왔습니다. 제목은 One Week. 일본의 한 네티즌이 에버테일의 가짜 광고를 보고 직접 만들었다고 합니다. 게임의 내용은 주인공 마르크가 일주일 동안 경험하는 이상한 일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정작 모티브가 가짜 광고지만 만들고 보니 전혀 다른 게임이 나왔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플레이해봤는데 정말로 달라요. 지그자 게임 아이엔씨는 이후로도 제 버릇 못 고치고 신작 도쿄 디벙커의 광고도 공포스러운 광고를 내보냈습니다. 함께 보시죠. 게임 제작사 지그자 게임 아이엔씨는 원래부터 표절 게임사로 유명합니다. 이 게임사는 세 가지 게임을 운영 중인데요. 바로 에버테일, 네오몬스터즈, 도쿄 디벙커죠. 이 중 네오몬스터즈는 디지몬을 표절했고, 도쿄 디벙커는 설정은 게임 디즈니 트위스티드 원더랜드, 스토리는 도쿄굴과 주술회전을 표절했다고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유튜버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봅시다. 안녕.